어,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는 <laughs> 자리가 또 돼서 네, 큰 영광이고요. 네, 올 한 해가 벅찹니다. 네.
자, 어, 이런 부탁을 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대본에 있어서 살짝만 부탁드리자면 어, 드라마 속 명대사를 한 번만 좀 부탁드리면 어떨까 싶어서요. 혹시 실례가 안 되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저를 전적으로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laughs>
네, 김서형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국민 선생님 김서형 배우님을 만나봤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서형님. 표창장 배우 김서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배우 김서형님은 굿와이프, 악녀, 스카이캐슬 등 작품마다 무게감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개성 강한 명품 배우로 거듭나고 계십니다. 탁월한 변신 능력을 갖춘 명품 배우 김서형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너무 멋진 배우죠.
네, 오늘 단아한 아름다움이 빛나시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전 국민의 쓰앵님이시죠? 네, 김서형 씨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김서형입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받은 상 중에 가장 큰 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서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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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서형님 다섯 번 불렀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의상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인이 고르신 건가요?
네. <laughs>
요즘에 스카이캐슬 이후에 다음 작품이 굉장히 궁금한데 어떤 작품을 기다리면 되는 겁니까?
네네. 아, 네. 지금, 지금 현재 에스비에스 아무도 모른다라는 네, 형사 역을 맡고 있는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도 만나뵐 수 있는 건가요?
네?
영화에서도 만나뵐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선배님도 관련이 있으시지 않을까요? 제가 네, 뭐, 음, 미스터 주라는 영화를 십이월에 또 앞두고 있습니다. <laughs> 선배님과 관련이 있어요. 네.
영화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됐나요? <laughs>
들어가셔도 됩니다. <laughs> 야.